네, 반갑습니다. 원불교 도안교당의 이인상 교무입니다. 네, 오늘은 소태산 대종사는 이렇게 말했다. 대종경 서품 8장을 함께 공부할까 합니다. 대종사 길룡리 간석지 방언일을 시작하사 이를 감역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지금 구인은 본래 일을 아니하던 사람들으로서 대회상 창립 시기에 나왔으므로 남다른 고생이 많으나 그 대신 재미도 또한 적지 아니하리라. 무슨 일이든지 남이 다 이루어 놓은 뒤에 수고 없이 지키기만 하는 것보다는 내가 고생을 하고 창립을 하여 남의 시조가 되는 것이 의미 깊은 일이니, 우리가 건설할 회상은 과거에도 보지 못하였고 미래에도 보기 어려운 큰 회상이라. 그러한 회상을 건설하자면 그 법을 제정할 때에 도학과 과학이 병진하여 참 문명 세계가 열리게 하며, 돈과 정이 골라맞아서 공부와 사업이 병진되게 하고, 모든 교법을 두루 통합하여 한 덩어리 한 집안을 만들어 서로 넘나들고 화하게 하여야 하므로 모든 점이 결함됨이 없이 하려 함에 자연 이렇게 일이 많도다. 대종경 서품 8장의 본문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원불교 회상 건설의 방향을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 우주의 진리를 크게 깨달으시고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은 저축조합 운동이었습니다. 원기 2년에 저축조합 운동을 하시고 원기 3년에 방언공사를 착수하셨습니다. 그러니 서기로는 3.1운동이 일어나기 직전인 1918년도의 일입니다. 당시 농경사회로서 농지가 턱없이 부족했던 사회였습니다. 수천 년간 버려진 갯벌을 막는 대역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요즘에는 간척사업이라 하여 많은 중장비를 동원해서 쉽게 간척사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중장비도 없었던 시기였고, 소태산과 그의 제자들이 지게를 지고 삽을 들고 곡괭이를 들고 흙을 날라서 언을 막는 그러한 대역사를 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소태산 대종사님의 깊은 종교적 철학이 있었습니다.
이는 과거와 같이 한 종교가 신도들이 가져다주는 시주나 헌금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생활 속에서 종교가 하나의 모습을 같이 가고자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교가 생활과 하나가 되고 시대에 맞고 모든 대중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종교를 만들고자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직접 방언 공사를 착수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이는 원불교 창립의 중요한 정신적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당시 제자들은 노동의 경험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선비의 모습으로 학문에 힘쓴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각자 일했던 방식이 달랐기 때문에 일반적인 노동을 하는 그러한 경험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누구나 다 함께 이루어 놓은 그러한 것을 이어받는 것보다 내가 남다르게 고생을 해서 하나의 회상을 만들어 그 회상의 시조가 된다면 그 또한 큰 재미가 있을 것이라, 이렇게 격려하는 말씀을 하면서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우리의 종교의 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의 종교는 정신적 가치와 그리고 육신적 가치를 함께 중요시해야 된다. 공부와 일이 둘이 아닌 공부를 함으로써 일이 잘 되고 일 속에서 공부가 잘 되는 그러한 종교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깊은 철학이 있었습니다. 공부의 목적은 일을 잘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는데 일이 잘못되면 그런 올바른 공부가 아닐 것입니다. 또한 생활 속에서 일과 사업이 둘이 아닌 이사 병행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불교 회상의 방향은 불법을 주체로 하되 그 불법 속에서 생활을 빛내고 그 생활 속에서 불법을 빛내는 그러한 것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공사의 이 일은 원불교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회상의 방향을 과거의 종교와 같은 그러한 편협된 신앙이 아닌 모든 종교의 가치를 한데 어울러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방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교당을 찾아가면 이처럼 생활 속에서 종교를 실천하고 종교 생활 속에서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그러한 종교와 생활이 둘이 아닌 그러한 마음 공부 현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서품 8장을 통해서 우리는 원불교 회상에 나아갈 방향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법문으로 가슴에 와 닿습니다. 고맙습니다.